안녕하세요. 푸르미 다육입니다. 오, 너무 귀엽죠? <laughs> 화분이에요. 화분. 고래 화분이고 여기는 강아지 화분인데요. 음, 화면으로 보면 작아 보이죠? 진짜 큽니다. 우리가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만 한데요. 화분도 판매를 하나 봅니다. 구경만 해보세요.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셔도 되고요. 이렇게 <laughs> 요렇게 가격이 두 개 있는데 아마 여러분 관심 있고 예쁘시면 문의해 주시면 되세요. 음, 오늘은요, 여기 조금 가격이 있는 아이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여기 호피 방울복랑금이랍니다. 여기 이렇게 가격이 다 틀리거든요. 풀분 사이즈만 잠깐 볼게요. 음, 십오 센티미터 풀분입니다. 풀분이 사이즈가 다 틀린데 요 아이 기준으로 하면 요 아이가 오만 원이거든요. 음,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. 이렇게 아, 무겁고 아주 건강해 보이는 사장님, 이거 이름 한 번만 다시 뭐라고, 이름이 원종은 안 들어가고요. 아, 호피방울복랑금이랍니다. 요는 풀분이 좀 작은데도 요 아이가 커서 그런지 가격이 더 있네요. 이 풀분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칠만 원에 이렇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십만 원이네요. 풀분이 엄청 큽니다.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어 보이고요. 여기 얼굴도 되게 많네요. 이렇게 네 개 정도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. 여기도 십만 원에 판매하는 호피 방울복랑금 한번 구경해 보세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도 십만 원. 사이즈가 되게 크니까요. 화면에 보다 훨씬 큽니다. 한번 볼까요? 풀분이 한 이십 센티미터 되네요. 이십 센티미터. 그리고 이쪽에도 있고요. 여기 조금 작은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오만 원짜리 요렇게 있습니다. 어, 가격이 다 붙여서 있으니까요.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여기는 십만 원. 아이쿠, 여기도 의자를 갖다 주셔서 좀 앉을게요. 이렇게 여기도 십만 원이고요. 오, 여기는 완전 바글바글한 십오만 원. 여기도 십오만 원입니다. 음, <laughs> 이십오만 원짜리 한번 구경해 볼게요. 이렇게 완전 대품입니다. 옆에도 하나 더 있는 이십오만 원짜리. 이런 아이들은 진짜 멋진 화분에 담으면 완전 작품처럼 너무 예쁠 것 같죠? 이렇게 어디까지 있냐면요, 저기서부터 제가 소개해 드렸네요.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. 다음은 제가 안 보여드렸던 연봉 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진짜 연봉 사랑하시죠? 저도 너무너무 이 아이 너무 갖고 싶은 <laughs> 그런 다육 중에 하나잖아요. 저희 요 목대가 완전 꿀벅지입니다. 삼만 원이고요. 너무 잘 묵어가지고 이렇게 보세요. 군생입니다. 적심도 아니고 이렇게 사두로 된 아이 연봉이 삼만 원인데요. 어, 택배 보내기가 조금 까다롭지만 된다고 하시니까 한번 삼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완전 꿀벅지입니다. 꿀벅지. 이렇게 이쪽은 완전 얼굴이 몇 개지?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오, 얼굴이 일곱 개인 연봉이 삼만 원입니다. 너무 괜찮죠? 이쪽에도 어, 큰 얼굴이 다섯 개가 있네요. 와, 완전 괜찮습니다. 연봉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묵은 아이 가격이 착할 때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화려한 화려한 <laughs> 여기 황금 염자 좀 보고 갈게요. 금액은 삼만 원. 보세요. 아이고, 제가 털어야지 예쁘니까. 오, 너무 진짜 황금이죠. 황금이 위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렇습니다. 어, 제가 지난 겨울에 염자를 보내서 자꾸 염자만 보입니다. 또 이렇게 황금 염자가 옆에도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염자의 금이라고도 많이 알려진 덕양갈매기라는 이 아이도 은근 인기가 많더라고요. 좀 여기 입장에 금기가 이렇게 예뻐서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빨간 것도 예쁘고 하얗게 나오는 금기가 예뻐서 또 이렇게 수형이 잎이 꼬불꼬불 이렇게 갈매기가 뭐 날아가는 모습인 듯 해서 아마 덕양갈매기라고 하나 봅니다. 이렇게 두 포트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제가 자막으로 가격을 알려드릴게요. 가격표가 없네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잠시만요. 정말 예쁜 <laughs> 와, 진짜 예쁜 아이. 지금부터는 금 종류 아이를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너무 예쁘게 분갈이 되, 잘 되어 있죠. 핑크 하라금인데요. 삼만 원입니다. 핑크 하라금. 여기 풀분 포트를 손질을 해볼까요?
보면, 어, 구 점 오 풀분이네요. 구 점 오 풀분에 이렇게 얼굴이 있습니다. 음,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얼굴이고요. 여기는 후지 부사금입니다. 요런 금 한번 보시고요. 여러분들도 눈여겨보시고 공부하는 그런 영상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만 원이네요. 여기 너무 예쁜 <laughs> 이름표 있는 아이 임프리 카타금 <laughs> 임프리 카타금입니다. 이만 사천 원. 너무 예쁩니다. 좀 앞전 영상에도 제가 이런 아이들 담은 기억이 나는데 비슷한 색감의 아이들이 참 많죠. 이 아이는요, 입장이 하나가 정말 두껍고 진짜 큽니다. 한 입장이요, 한 센티미터가 사 센티미터 넘네요. 입장 하나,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입장 하나의 요 넓이 크기가요 사 센티미터 들고요. 이 아이는 한 십사 센티미터 되는 그런 큰 망을 크니 임브리 카타금 이렇게 스포트 있네요. 이렇게 보시고요. 다음에는 요 옆에, 어, 삽목판에 있는 아이들 한번 보러 갈게요. 여기 있는 풀분에 이제 금 아이들은 다 구 점 오 풀분에 있는 아이들인데요. 하나씩 보고 갈게요. 금액이랑 이름표 여기 다 있으니까 한번 너무 조심스러워서 요리요리해서 제가 빼기는 좀 그렇네요. 화이트 미니바 복류, 복륜검입니다. 엎드려서 이야기하니까 발음이 좀 더 안 되지요. 이렇게 팔만 원 한번 보고 갈게요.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또 있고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맑고 또 금 아이들이 <laughs> 출연을 했네요. 제 영상에도 마리아 백금. 오, 진짜 예쁩니다. 이 금 보세요. 우와, 가격표 보시고요. 다음은 축송금입니다. 종류별로 다 있는 금이네요. 이렇게 축송금 팔만 원이고, 아, 요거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이트 미니마 복륜금입니다. 팔만 원. 오, 이렇게 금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 예쁘게 보시면 되세요. 여기는 멀로금입니다. 와, 십만 원인데 팔만 원 이렇게 해주시나 봅니다. 너무 예쁘죠? 멀로금. 멀로 자체도 예쁜데 금은 오죽 예쁘겠습니까? 이렇게 하나 더 있고요. 다음 아까 보여드렸던 축송금입니다. 어, 여기 다음으로 갈게요. 음, 마리아 백금이거든요. 음, 금줄 보이시죠? 음, 진짜 잘 금이 들어가 있는 마리아 백금 십만 원. 다음은 마리아 금입니다. 금 십만 원인데요. 여기 요 입장에 보이시죠? 금이 이렇게. 다음은 마리아 철화금인데요. 와, 진짜 다 귀하고 진짜 깨끗하고 너무 예쁜 금들입니다.
음, 이렇게 마리아 백금 철화거든요. 십만 원이네요. 이렇게 금 좀 보시고요. 어, 요거 예쁩니다. 라운 마리아 금인데요. 이렇게 조금 꼬불한 듯 입장이 좀 변이가 있으면서 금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핑크한 색감도 나오고 백금도 보이고 일쿤 철화금입니다. 어, 저도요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서 요 아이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음, 공부도 되고 좋네요. 저도 오늘 영상 담으면서 요 아이들 눈여겨봅니다. 자, 오늘, 오늘 조금 이제 귀한 아이들, <laughs> 가격대가 있는 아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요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